폭설이 지나간 뒤 전국이 기습 한파에 휩싸였다. 이번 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질 전망으로 빙판길 사고와 동파 피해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 29일 기상청에 따르면 강원 횡성의 아침 기온이 영하 16.3도까지 떨어지는 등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전국이 영하권을 기록했다. 서울은 영하 3.4도, 경기 양평은 영하 10.7도까지 떨어지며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다. 강원 평창은 영하 14.8도, 홍천은 영하 12.7도, 철원은 영하 11.8도를 기록했다. 수도권 외의 남부지방도 추위에서 예외는 아니었다. 광주와 대구는 각각 영상 2.5도와 2.4도를 기록했으며 울산과 부산도 각각 영상 3도와 3.9도로 낮은 기온을 보였다. 이번 한파는 중국 대륙 고기압이 찬 바람을 불어넣으면서 발생한 것으로 분석된다. 기상청은 30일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6도에서 영상 7도, 낮 최고기온은 6도에서 14도를 기록할 것으로 예보했다. 다만 내달 1일에는 기온이 소폭 상승하며 최저기온이 영하 3도에서 영상 8도, 최고기온이 7도에서 15도를 보일 것으로 보인다. 기상청은 출근길 안전운전과 보행자 낙상사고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다.